안녕하세요. 뮤지컬 번지점프를 하다의 인우 역할을 맡게 된 이지훈입니다.
뮤지컬 번지점프를 하다에서 인우 역할을 맡은 배우 강필석입니다.
안녕하세요. 뮤지컬 번지점프를 하다에서 민태희 역할을 맡은 김지현입니다.
태희 역할을 맡게 된 배우 임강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글쎄, 굉장히 그 아날로그적인 그 감성의 그 사랑 표현을 판타지적인 그런 모습들과 같이 접목해서 굉장히 묘한 감정을 느끼게 했던 것 같고요. 첫사랑에 대한 감성을 굉장히 서정적인 음악과 같이 함께하면서 굉장히 잘 건드리게 됐던 것 같아요.
제가 가장 사랑하는 작품이기도 하고요. 굉장히 서정적이고 되게 묵직한 사랑 이야기로 감동을 전해주기 충분하다라고 생각합니다.
영화와는 전혀 다른 또 느낌을 주는 저희의 아름다운 곡들이 아닐까.
굉장히 아련하고 뭔가 이렇게 따뜻한 여백의 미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거를 또 굉장히 서정적인 음악들이 같이 함께 채워줘서 그 모든 것들을 충족시켜줬던 것 같아요.
올 여름은 번지점프를 하다와 함께하면서 여러분들의 메말랐던 그런 감성을 다시 한번 꺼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.
드디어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 5년 만에 올라옵니다.
참 오랫동안 기다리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
여러분들한테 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만들겠습니다.
많이 오셔서 함께해 주시길 바랄게요.
더 노력하고 더 좋은 공연으로 발전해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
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